주님은 나의 최고봉 214일. 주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마태복음 11장 1절 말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떠나라고 하시는 곳으로 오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가족들을 너무 걱정해 머뭇거린다면 당신은 그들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이 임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 순종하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긴 채 떠난다면 주께서는 당신이 가는 그 도시에 가셔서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러나 불순종할 경우 당신은 주님의 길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디서 논쟁하게 되는지 주시하십시오. 특히 나의 책임이라고 하면서 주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부분은 없는지 점검하십시오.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말씀을 알지만 내 책임이 남아있어서 이 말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주께서 우리가 간섭하지 말라고 하신 곳에서 가르치십니다. 주여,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영적 미숙아로서 다른 사람의 삶에 간섭하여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까? 그들의 삶에 너무나 많은 참견을 하여 하나님께서 그들 근처에도 못 가게 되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의 입을 다물고 영이 깨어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에 관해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하는 시간을 변화산 상의 영광으로 바꾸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이 이 일을 하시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일하실 것이라고 확신할 때 주님은 결코 그렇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주께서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하신 그곳에서 일하십니다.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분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러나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 영적으로 화난 상태에서 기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릴 만큼 영적 긴장감에서 자유하고 있습니까? 기다림이란 가만히 손을 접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의 상태에서 우리는 보통 때 거의 구별할 수 없는 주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